오공주 오공주 오공주차트룸 오늘도 오공주 내일은 슈퍼파워 왕개비.
네, 안녕하세요. 오공주차트룸의 오공주 마스터입니다. 자, 한 주 시작 잘 하고 계신가요? 오늘 시장 흐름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죠. 오공주 차트룸은 종목을 추천드리고 어, 얼마에 사라, 얼마에 팔아라 이런 리딩하는 방송 하지 않습니다. 네, 스스로 시장에서 살아남는 힘을 기르는 차트 보는 법, 제 경험에서 나온 예, 그런 예, 소중한 네, 시간들이죠. 그 경험을 공유하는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시장은 어쨌든 좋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네, 이야, 이렇게 올라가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급등을 합니다. 이건 급등이죠. 이천육백에서 네, 십 퍼센트가 단기간에 예, 일, 이 주 안에 오른 겁니다. 자, 근데 개인, 개인들은 재미가 없어. 시장이 올라도 재미가 없습니다. 그렇죠? 이게 뭐야? 어, 다행인 거는 네, 개중에 네, 어, 이런 분들은 괜찮은 거예요. 왜? 어, 어떤 거? 어떤 거냐면 예, 눌렸던 것들이 이제 시장 상승에 의해서 회복하는 분들은 그나마 다행인데, 어, 이게 뭐야? 어, 내가 가진 거 별로 안 오르는데 대부분 그럽니다. <laughs> 그렇죠? 자, 근데 이렇게 시장이 오르니까 이걸 예, 활용해서 또 여러분들의 뒤통수를 노리는 이놈 저놈들이 네, 이놈 저놈 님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걸 조심하라고 해요. 자, 여러분들 주식은 언제 사요? 쌀 때 사죠? 네, 쌀 때 사는 겁니다. 근데 비쌀 때는, 네, 오를 때는 사는 거예요? 안 사는 거예요? 오를 때는 수익을 내려고 네, 하는 거죠. 지금 삼성전자 싸죠? 네, 삼성전자 되게 싸 보여요. 시총 삼백이십 조, 삼백오십 조면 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백오십 조 또는 오백 조 가까이 되는 구간이 오면 네, 비싸요. 그러니까 비쌀 때가 되면 팔아야 되고, 쌀 때가 이어지면 적금을 해야 되고, 이런 거를 계속 제가 얘기 드리는데, 자, 장중에 지금 여러분들 어, 각자 에이치디에스마다 뭐 이런 게 있겠죠. 네, 오늘의 강세 종목 찾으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오른 게 지금, 어, 개장 후 한 시간이 지났는데 쭉쭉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십오 퍼센트짜리를 여러분들 추천하면 이거 들어가서 살 수가 있을까요? 네, 뭐 이거 아무거나 그냥 찍어본 겁니다. 네, 자, 이런 종목들을 네, 자, 그런 바닥에서 진작 쌀 때 추천하지 왜 십오 퍼센트 이상에서 이십 퍼센트 오르는 것들 막 추천하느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왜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저럴까요? 라고 저한테 네, 궁금한 네, <laughs> 메일을 보내서, 뭐 저는 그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올라간 걸 추천한 적이 없어요. 제 직업상에서. 그래서 제가 이런 거를 조심해야 되는 부-, 것들을 좀 알려드릴게요. 뭐 보면은 이런 쿠콘 같은 거, 네, 쿠콘. 회사가 나쁘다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이상하다는 게 아니라, 자, 이거를 금요일날, 금요일날 여기저기서 추천을 한 게 있어요. 삼만 이천 원, 삼만 원대에서 추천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런 걸 조심하셔야 돼요. 이걸 뭐 자칭 돌파 매매합니다 이러는데 돌파는 여기서 했어요. 이미 요걸 기준으로 했다면. 그쵸? 무슨 돌파 매매야. <laughs> 그냥 당일날 급등한 거 찾아서 보다가 야, 이거 한 번 더, 어, 올라갈 확률이 크겠구나 해서 베팅을 하는데, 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른 자리, 이거 아마 금요일, 목요, 금요일이겠죠? 금요일날 이런 자리에서 추천한 사람들 많습니다. 삼만 이천 원이니까 요 자리겠죠. 네, 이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예전에 그 저 김동길 교수님 말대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 자리에서 왜 추천합니까? 네, 여기서 자, 우리 오일선 공부하시는 분들은 잘 보면 요 자리가 보이죠. 물론 여기는 확실한 게 없어요. 왜? 거래량이 없으니까. 그럼 늦더라도 요 거래가 들어오는 자리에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게 이만 이천 원짜리잖아요. 누군가는 이만 이천 원에 산 겁니다. 그런 걸 추천하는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지들도 여기서 사는 거 알아요. 예, 지들도 여기서 사. 근데 왜 네, 생판 모르는 불특정 다수인 시청자한테 오십 퍼센트 올랐을 때 추천을 할까? 잘 생각해 보세요. 네. 자, 그리고 금요일날 추천 많이 나왔던 종목 중에 하나가 성광벤드가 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우리 오일선 대응하는 거 보셨으면 어디서 이거는 진입할까요? 이 자리입니다. 그렇죠? 거래가 확 들어오는 거는 여기 이제 확인되는 거. 그런데 이것도 삼만 원, 삼만 이천 원 여기서 추천한 사람들이 열두 시, 한 시 사이에 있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실시간으로. 네. 그래서 물론 오르면 장땡이에요. 자, 근데 또 더 웃긴 거는 뭐냐면 삼만 이천 원에 추천하면서, 네, 아, 이거였나? 아, 쿠콘이었습니다. 쿠콘이었나? 근데 비슷한데 가격이. 삼만 이천 원에 추천하면서 손절가를 육천 원이 낮은 이만 육천 원. 네, 목표가를 삼만 육천 원이래요. 아, 육천 원. 그러면 십오, 십 퍼센트 정도를 먹기 위해서 그 이상의 손실을 감수해야 된다? 이건 투자 심리에서도 저는 아니라고 봐요. 나빠요. 네, 네, 뭐 불법을 저지른 건 아니지만 저는 그런 거를 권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런 거 자꾸 하지 마세요. 물론 단타 하시는 분들은 좋은 방법이 그 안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스스로 돌아봤을, 자신을 돌아봤을 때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승률이 네, 오십 퍼센트도 안 된다. 그런 거 쫓아가지 마십시오. 돌파매매, 네, 여기서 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잡고 두 번째 잡고 네, 더 올라가면 그 다음부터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에서 챙기는 거예요. 그럼 누군가는 여기서 수익을 챙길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공부 잘했으면. 근데 누군가는 여기서 들어오는 겁니다. 들어오게끔 유도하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 나쁜 사람, 이런 애들 믿지 마세요. 자, 이것도 돌파매매 맞아요. 맞는데 여기서 잡아야지. 왜 거기서 잡아? 아니면 네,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면 손절가를 타이트하게 줘야지. 위험하니까. 그 얘기를 해야죠. 예, 요런 걸 조심하라는 얘기를 꼭 드립니다. 네, 특정 누구다 누구다 이 얘기는 제가 예, 안 해요. 모르는 사람들이고 어느 방송인지도 모르고 네, 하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않, 않는 거, 제 뭐 이 뭐죠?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예, 저라면 그렇게 불나방이 되려고 뛰어들지 않을 거다. 모든 거는 추천한 사람의 잘못도 있겠지만 네, 그거를 보고 맹목적으로 나는 벌 거야 라는 꿈을 갖고 달려드는 여러분들의 네, 공부를 안 한 무지도 한몫한다는 거를 네, 쓴소리 한번 합니다. 아셨죠? 저렇게 추천하는 거 잘못된 거 아닙니다. 달려가는 게 잘못되는 거란 거를 꼭 아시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공부합시다. 자, 흐름만 잘 알면 됩니다. 흐름만. 자, 여기다 전화번호 남기면 예, 여러분들 좋은 종목 준다. 그런 놈들 다 사기꾼. 아셨죠? <laughs> 저 그런 거 안 하고 리딩방 그런 거 한다는 거 다 나쁜 거예요. 네, 그런 거 하지 마시고 혼자 공부해 보세요. 네, 육 개월만 혼자 공부하시면 누구나 다 시장에서 잃지는 않게 됩니다. 네, 아셨죠? 자, 그런 힘 있는 개미, 슈퍼파워 개미가 되는 기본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작은 힘이나마 도움을 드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물러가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제는 자신을 믿어. 시장에 쉬운 대답은 없어. 이제는 당신을 믿어. 시장에 믿을 것은 너뿐이야. 욕심은 줄이고 수확은 확실하게 우리 함께 공부해 오공주와 함께. 욕심.